급증하는 심부전 질환 겨울철이 더 위험. 고령사회로 들어가면서 노년층에게 특히 위험한 질환이 급증하고 있습니다. 바로 심부전입니다. 유익한 건강정보 계속해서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대한심부전학회 자료에 따르면 국내 심부전 유병률은 20년 만에 4.4배 증가했습니다. 특히 나이가 들수록 위험이 커져 50대 2.5%, 60대 6.3%, 70대 12.9%, 그리고 80세 이상은 무려 26.5%, 즉 4명 중 1명이 심부전을 겪고 있습니다. 심부전은 심장이 제 기능을 못해 혈액을 충분히 보내지 못하는 상태인데 겨울철이 특히 위험합니다. 찬 공기 때문에 혈관이 수축하고 혈압이 오르며 심장이 더 강하게 뛰어야 해서 부담이 커지기 때문입니다. 겨울엔 철저한 방한, 실내 온도 유지, 짠 음식 줄이기, 체중 변화 체크, 그리고 독감 폐렴 백신이 도움이 됩니다. 심장은 한번 손상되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. 작은 변화라도 느껴지면 꼭 검진 받아보세요.